앞으로 Jinbee의 일상일기는 두 가지가 됩니다. 하나는 낭독과 필사로 나의 영혼을 들어올리는 거고요. 또 다른 하나는 세상을 향하여 관찰하는 것을 기록하고 적는 것입니다. 요즘 제가 행복할 때는 당당함으로 옷을 입기, 수동적으로 살았으니 적극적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가기, 하트스마일로 세상 누리기, 내 몸에 사랑 주기, 내 몸에 좋은 것 주기, 운동하기, 영상하기, 더 많이 웃기, 형, 항상 현실에 지금 바로 여기에 살기, 배우기, 낭독하기, 필사하기, 틈나는 대로 독서하기, 스트레칭하기, 요철 얼굴 마사지 꾸준히 하기, 영상 편집 유튜브로 배우기, 찾아서 배우는 거에 집중하기, 메모하기, 좋은 것만 선택하기, 찾아서 배우는 거에 집중.